첫 번째 제품은 더랩바이블랑두의 올리고히알루론산 5000 토너. 저분자 히알루론산 처방으로 깊은 보습에 중점을 뒀고 끈적임이 없이 산뜻하면서 촉촉한 제형. 흡수도 측정 기계로 안면 부위를 측정한 토너는 최초. 그럼 사용감을 한번 볼까? 먼저 제형의 점성을 한번 볼게. 점성은 이렇게 똑똑 물에 떨어지는 듯한 느낌. 그리고 굉장히 맑고 점성이 거의 없어. 그리고 폈을 때 굉장히 흡수가 빠르고 냄새는 거의 안 나고 순식간에 다 사라져 버렸어. 지금 했던 게 거의 겉에 남지 않고 정말 끈적임 없이 완전히 다 사라져 버린 느낌. 이게 굉장히 빨리 흡수된다는 느낌. 다음은 흡수도에 대한 결과야. 도포 후 30분 동안 얼마나 많이, 얼마나 깊게, 얼마나 빠르게 흡수되는지 변화 측정값이 클수록 흡수율이 높다는 거야. 피부 흡수량은 3554.90 AU 증가되는 변화를 나타냈었고 사용 전 대비 59.93% 개선율을 보였어. 흡수 깊이는 34.43 마이크로미터 증가되는 변화를 나타내었고 사용 전 대비 119.87%의 개선율을 보였어. 흡수 속도는 68.86 마이크로미터 per hour 증가되는 변화를 나타내었고 사용 전 대비 119.87%의 개선율을 보였어.